하나님을 여러분이 하나님처럼 이해하게 됩니다. 하나님 속에 여러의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생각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한마디로 하나님은 뭐라고 정의했어요? 네, 요한일서 4장 8절에 하나님은 사랑이다. 네, 그래서 하나님 존재가 사랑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것은 뭐다? 사랑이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 뭐가 있어요? 창조죠. 그렇죠? 창조도 뭐라고요? 사랑의 결과물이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랑과 공의를 별개의 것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네, 오늘 이제 마지막 공부가 되겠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의 제목은 뭐죠? 왜 그렇게 말했을까요? 성경이? 율법은 무언가를 요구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죠? 율법은 뭘 요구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안 되고, 율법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의 완성이 곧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었을 때 뭐예요? 우리가 뭐라고요? 아, 사랑하는 그런 존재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우리에게 사랑이라는 것 자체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생명이 없는 존재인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없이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 없는 사람 속에 있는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래서 육은 무익하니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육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제로, 영과 같은 것입니다. 영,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육으로 하는 모든 것은 육입니다. 그런데 그 육이라는 것은 영이기 때문에 영에다가 어떤 숫자를 곱해도 답은 뭐다? 0입니다. 네, 0 곱하기 1도 0이고 0 곱하기 100도 0이고 0 곱하기 만도 0입니다. 그러니까 육으로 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 보실 때는 뭐예요? 네, 0에다가 어떤 숫자를 곱하는 것과 똑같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육신적으로 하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에요. 그 사랑 속에는 다분히 이기적인 것이 들어있기 때문에 사랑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랑은 누구로부터 나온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한다 하는 얘기는 내 속에 잠재되어 있던 사랑을 일깨워서 사랑을 실천하는 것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의 품성 가운데 사랑도 있고 온유도 있고 자비도 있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성경이 얘기하는 사랑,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은 어떤 것이냐면은, 아, 나는 아무도 미워하지 않아. 나는 사람을 미워하지 않아. 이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아무도 내가 미워하지 않는 것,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네. 하나님은 아무도 미워하지 않으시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모든 분을 사랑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극적 의미로 나는 아무도 미워하지 않아. 그러면 내가 마치 하나님의 사랑이 내 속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래. 나는 미워하는 사람이 없어. 그것은요, 어떤 의미에 있어서 나는 사람들에게 별로 관심이 없어. 이렇게 말하는 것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곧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속해 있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갔지만 잘못되어 있는 것이 뭐예요? 어떤 존재? 사단이죠. 사단에게 속해 있는 것들이 아닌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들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다 하는 얘기 뭐냐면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의 사랑에 우리가 그것을 흉내내고 행동으로 반복하고 습관이 되고 품성이 되었을 때, 그 사랑이 드디어 뭐가 되었을 때? 품성이 되었을 때 뭐가 된다? 율법이 완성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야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할 때 그 의미가 뭐예요? 우리가 드디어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베드로서에 보면은 신의 성품에 참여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품성화가 되었을 때에 그때 뭐라고요? 우리 안에서 율법이 완성되는 하나님의 최고의 목적이죠. 바로 네, 그것을 오늘 우리가 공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 잊어먹어서 안 되는 건 뭐라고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제가 이 과정 공부, 이 짧은 시간에 가르치기 위해서 여행 다니면서 제가 이 과정책을 계속 들고 다녔어요. 여기 봐봐요. 제가 다 새까맣게 써놨어요. 여기다가 다 이렇게. 근데 이걸 내가 20분 동안에 어떻게 다 해, 이거를. 예. 내가 써놓은 것들을 한번 읽어줄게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하나님이 곧 사랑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것이 사랑이다. 다시 얘기해서 공의, 심판, 정죄, 사망, 죽음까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심판도 사랑이다. 하나님 하시는 정죄도 사랑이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이 안 되잖아요. 그러나 그렇게 우리가 알아야지 돼요. 하나님부터 사랑이신 하나님부터 나오는 모든 건 사랑인 거예요. 심판도 사랑이에요, 사실상. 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고 하는 얘기는 우리가 어떤 존재라고요? 우리도 사랑하는 존재로 창조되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이 그의 아내를 얼마나 사랑했어요? 이 여자가 범죄하기 전까지, 아담의 아내가 범죄하기 전까지는 사라가 아닙니다. 네. 사라라는 이름은 범죄한 후에 여자의 후손을 약속할 때, 범죄한 다음에 아내가 원망스러웠어요. 범죄하기 전에는 그 아내와 함께 죽기 위해서 선악과를 먹었지만은 범죄하고 나니까 뭐예요? 원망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아내가 얼마나 원망스럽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구속주가 여자의 후손으로 온다는 거야. 남자가 아닌 여자의 후손으로 온다는 얘기를 들을 때 자기 아내를 다시 보는 거예요. 아, 저 여자를 통해서 메시아가 오신다. 그럴 때 그가 드디어 자기 아내 이름을 뭐라고요? 사라라고 이름 지은 거예요. 뭐라고요? 산자의 어미이다. 산자의 어미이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이렇게 불행으로 빠뜨린 최초의 범죄자 여자, 원망스러운 그 여자를 하나님께서 그 여자를 통해서 메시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아담이 그 아내를 다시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요? 사라다. 그렇게 산자의 어미다. 아, 내 아내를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메시아가 오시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아내 이름을 사라라고 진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담이 창조되자마자 아담이고 그 다음에 사라인 줄 아는데 아니에요. 아담이란 얘기는 사람이란 얘기예요. 사람. 네. 모든 인간을 다 아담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의 갈빗대를 취해서 여자를 창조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 아담이라고 하는 얘기가 그게 네, 이샤예요. 이샤. 근데 남자로부터 여자가 나왔기 때문에 이쉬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여자, 남자, 여자 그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뭐예요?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에게서 거두어져 갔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어요. 하나님의 성품이 계속 우리에게 흘러 들어와서 살게 돼 있는 거예요. 생명과를 먹음으로 하나님의 생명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된 존재였는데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짐으로 하나님의 성품에서부터 멀어진 존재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한 거예요? 뭐가 필요해요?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왜요? 우린 율법에 의해서 우린 죽은 자인 것입니다. 네. 율법에 의해서 죽은 자라는 얘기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존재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심으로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실 뿐 아니라 그분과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다락방 강화를 하시는 요한복음 17장에서 보면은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예요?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시니다 하면서 말씀을 시작하시면서 그 하는 나온 게 뭐예요? 아버지, 아버지와 제가 하나인 것처럼 저희도 우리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어떻게 돼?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은 그냥 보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아버지의 뜻에 쫓아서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예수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주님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사실 때, 은혜를 통하여 우리 안에 사실 때 뭐가요? 하나님의 품성이 회복되면서 어떻게 돼? 우리가 사랑하는 존재가 되고 그 받은 사랑을 나누는 존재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교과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일요일 소지 보면은 사랑의 법이라고 그랬어요. 사랑의 법은 뭘까? 사랑의 법. 사랑의 법은 하나님의 율법이죠. 그렇죠? 하나님의 율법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게 우리에게 표현되었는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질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는 그 질서는 관계의 질서입니다. 관계. 이 세상에는 두 개의 질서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이 만든 질서가 있습니다. 그건 뭐예요? 관계의 질서예요. 하나님 왜 우리를 사랑하셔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때문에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의 부모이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사이에서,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도 뭡니까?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요? 여러분, 율법 자체가 사랑이, 십계명의 사랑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사랑은 뭐예요? 이웃과의, 하나님과의 사랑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있으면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그 율법은 완성되는 거예요. 그걸 지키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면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그게 부담스럽습니까? 아니요. 이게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이 있으면 우상을 만들 수 있어요? 우상에게 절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신다고 한 그날을 우리가 너무나 감사하고 기쁘게 받아들일 것 아닙니까? 안식일이 우리에게 뭐 지키기 힘든 그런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이 안식일을 왜 주셨다고요? 사람을 위해서 주셨다고요. 복 주시기 위해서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그 안식일을 기다릴 수밖에 없고 그 안식일을 사랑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사랑의 율법을 완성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면 부모를 공경하게 돼, 안 하게 돼? 우리가 이웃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있으면 살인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존재들인 우리 동료 사람들을 죽일 수 있습니까? 아니, 우리가 사랑하면은 아니, 난 사람 죽이고 싶은데 이거 죽이지 말아야지, 이를 투쟁할 필요가 없어요. 사랑이 있으면 율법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냥. 네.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우리가 우상숭배할 수 없잖아요. 영적인 간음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배필해 주신 아내를 정말로 내 몸처럼 사랑하게 되면 우리가 간음할 수 없죠. 네.
그 다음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있으면 사랑하는 사람을 속일 수 있어요? 거짓말할 수 있어요? 할 수 없어요. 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있으면 남의 것 탐낼 수 있어요? 아니요. 그래서 율법, 사랑의 율법의 완성이란 얘기는 사랑이라는 하나님의 품성이 우리의 품성이 되면 율법은 더 이상 뭐예요? 우리에게서 폐해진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율법을 폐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끝났다 이 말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네. 그것은 더 이상 우리에게 시험거리가 아니고 그것은 우리의 삶이, 자연스러운 삶이 된다 이 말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이 만든 사랑의 관계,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은 바로 뭐냐면 관계라는 질서를 통해서 부모와 자식, 우리가 이 죄인이라 할지라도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그것은 이해관계가 아닙니다. 주고받는 관계가 아닙니다. 근데 참 이상한 것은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제가 자식을 기르면서 계산해 본 일이 없습니다. 내가 내 새끼를 위해서 이달에 얼마를 썼나, 뭐 이런 걸 내가 해본 일이 없어요. 그런데요, 참 부모에 대한 건 계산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지난달에 돈을 얼마 보내드렸지? 그 이번 달에 보내드려야지. 이러면서 계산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 자식은 한 달에 몇 번씩 내게 손 내밀어도 계산하지 않고 베풀게 되는데, 사랑은 뭐라고요? 내리사랑이에요. 그래서 네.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 말입니다. 우리 인간이 변해서 누가 밥 한 끼 사면은 나도 사야 되니까 그게 친구예요. 네. 근데 이거는 진정한 의미의 친구가 아니에요. 그건 거래지. 이 거래라는 건 누가 만든 거예요? 사단이 만든 질서예요. 그래서 욥에게 대해서 하나님이 야, 욥은 정말로 순전하게 나를 사랑해 그랬더니 이 사단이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께 먹은 게 있으니까, 하나님이 해준 게 있으니까 사랑하는 거죠 하고 거래로 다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야. 그럼 시험해 볼까요? 시험해봐. 그래서 관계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랑은 뭐예요? 관계를 통해서 나누게 되어 있다. 관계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뭐 교우관계. 이 교우는 어떤 관계예요? 그리스도 몸 안에 같은 지체들이잖아요. 우리가 약한 지체를 강한 지체가 도와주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몸이 하는 일들입니다. 네. 그냥 맞추면 돼요.
네, 율법의 긍정적인 의미는 축복이고 부정적 의미는 심판이고 정죄입니다. 사랑은 받은 자만 줄 수 있다. 네. 그 다음에 왜 하나님의 율법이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가? 왜 그래요? 그분의 뜻이 거룩하고 선하고 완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7장 12절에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다. 왜요? 하나님이 그러시니까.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니까. 율법과 은혜. 율법을 마음에 새긴다 하는 얘기가 바로 무슨 얘기예요? 우리의 성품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어떻게 돼? 이 죄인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심어주시는 것. 이것이 회복되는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율법을, 우리가 그 율법대로 살고 싶은데 우리가 안 되잖아요. 안 되는 이유를 어떻게 된다고요? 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셔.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 거하실 때 하나님의 뜻, 성품이, 신의 성품이 우리에게 온다. 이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창조이다. 제가 그렇게 써놨어요. 그러면서 율법을 지킨다는 말 자체가 모순이다. 그렇게 썼어요. 율법을 지킨다는 말 자체가, 왜냐하면 율법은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 속에서 나오는 것이지, 그 성품이 오면은 율법을 지킨다고 하는 것 자체가 그런 의미에서 볼 때 뭐라고요? 말 자체가 모순이다. 제가 이렇게 적어놓고 있어요. 사랑은 율법의, 하나님의 율법이요, 그것은 하나님의 품성을 가질 때 율법이 완성된다. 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수요일 소지 제가 이미 다 설명했습니다. 그 근거가 에스겔 36장 26절에 새 마음을 새 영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그러셨습니다. 네. 목요일은 무엇보다도 서로 사랑하라. 네. 사랑은 받은 자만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품성이 우리에게 오면은 필연적으로 어떻게 돼요? 우리는 거래가 아닌 베푸는 사랑의 그런 품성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손해 볼수록 마음이 기쁜 거예요. 손해 볼수록. 이게 우리가 사랑, 이 하나님의 사랑이 속에 있을 때는 거래가 아니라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식에게 아무리 쏟아 부어도 더 그렇기 때문에 사랑스러운 것처럼 10살 동안 죽으라고 뱃속에서 괴롭히던 자식을 힘들게 낳아놓고 난 다음에 이놈의 새끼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알아. 이런 부모가 없잖아요.
그렇게 고생스럽게 난 자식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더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것처럼 하나님의 품성의 사랑은 뭐예요? 손해볼수록 기쁘고 감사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누게, 필연적으로 나누게 돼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네, 묵상하고 마치겠습니다.